여러분 안녕하세요. 띤모입니다. 9월 2일에 올린 리신 챌린지 영상 여러분들은 보신 적 있나요? 저는 이 챌린지로 4명의 리신 장인분들을 메일로 연락했는데 한 분 빼고 연락을 받지 못했습니다. 그 중에 세그달님은 솔랭에 집중하신다고 거절의사를 밝혔지만 나머지 세 분은 아무런 연락도 받지 못했습니다. 그래서 리신 챌린지 영상 대신 다소 진부할 수 있지만 옳은 원챔인 제가 플레이한 리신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. 실력은 부족하지만 재미있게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부족한 점은 너그럽게 양해 부탁드립니다.
뭐야 이거?
어이? 어이구? 에? 어이? 어. 띠모 형 의도한 거면 진짜 인정.
의도한 거긴 해요. 진짜 불 안 치고.
에이, 하나 있는데 수면에 집어넣는 거 좋은데.
야!
어이구?
어?
와, 따메로. 뭐 이런 새끼가 다 있노? 이 싸싸 싸싸. 있어. 로꼬! 진짜네?
예측.
장난으로 한 말이었는데.
와!
어디로 노플래시?
자식이.
오이. <laughs> 어이? 도둑년이 옆에. 과연? 오이. 이거 다 죽는 거 아니지? 갈 때까지만 살아있어 봐라.
W 땀만 거리를 줘!
<laughs>
뭐 방언 터졌노? <laughs>
뭐 Q 맞추면 그 뜨는 마딜이 치명타 그걸로 나오고 치명타 이펙트로 나오고
아예 W를 Q로 싸면 딱 Q 던질 때 W Q로.
오이.
그냥.
좋아요?
나이스.
먹어도 먹어도. 아, 까비.
엄마.
빼라이 빼라이. 기절 받고 빼라이.
쉐, 아이, 내 쪽으로! 쉴드!
<laughs>
나이스 나이스.
개웃기노. 프로콜도 이래 안 하겠노. 싫다. <laughs>
유양이냐고? <laughs> 간다.
살짝 어글 끌면서, 침착하게, 수평, 평, W, 딱 들어가서, 야무지게.
간다 간다 간다. 박아.
오케이.
에이, 뿅뿅.
와우.
잘못했다. 미안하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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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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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쏠. 중미장처럼 딱 공풀 딱 쳐 보여주려는데, 민망해라.
<laughs>
아무도 보지 마시오. 아우, 씨, 애들 눈 봐야 되겠다.
<laughs> 뭐 얼마나 못했길래 이러노. 징글징글 그냥 씨.
알지 마세요. 예, 알면 다쳐요. 예.
중국 출신이라 그런지 알면 다친다는 말 잘 쓰네. 야야야.
이거 우리 팀 갈리온 줄 알아.
이것들 다 어디 가노 이거.
당구!
그래,
왜 익서.
살짝 공학. 몰라, 알아보자.
띠모 형님 겉멋을 계속 부리노. Q 맞추고 계속 뒤로 빠지네.
아니, 어떻게 알았어요? 아, 씨.
아 뭐야.
심리전이에요. 예.
또
일단 맞긴 했어.
안 돼!
당구!
오이!
오!
있어, 있어. 좋은데.
아칼리 어디 갔지? 저기 위에 있는 거 조심.
위에 있을 거예요.
저쪽에 있으니까.
당구?
와우. 와. 당했다. 오, 나이스.
어,
살았다.
이거 잠깐만.
오, 나이스.
맞아, 이거는.
안 돼.
까비. 아, 너무 아깝다.
아, 나도 죽는다. 아. 어머야. 어머야, 저것도 이기셨네.
이게 뭐지? 자네라. 오, 아파요. 아유, 아파라. 오. 아, 룰루가 내 품에 안겼어.
뭐야.
짜잔.
딱 붙여줬죠? 어딜 감히? 이거? 자, 여기도 막으러 오시지?
아, 나 궁 썼는데. 아.
다 가고 있어. 내가 가고 있어. 좀만 기다려.
그래, 막으러 왔어야지.
좋아.
나이스.
팩. 맛있게 드셨네요. 배달의 민족 주문.
<laughs> 감사합니다.
징, 징.
야, 당구!
나이스.
Shield, shield, shield!
오케이, good.
아, 까비.
네.
나이스.
야, 뭐, 날랐어!
나 가는 중, 가는 중.
아, 아프다.
야, 이거 패자, 패자.
야, 잠깐만. 쉴드! 야, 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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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 제발. 쉴드! 나이스! 아, 녀비야.
너무 좋아요. 너무
확실히 중리장. 쉴드 빠졌고.
나이스.
Good, good. 나이스.
그리고.
我三角山。